안녕하세요, 여러분. 올 여름 아주 무덥다고 하는데요. 여름을 시원하게 지낼 멋진 계획이 있으실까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 여름을 아주 시원하게 보낼 대박 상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먼저 영아부, 영유치부, 어린이부, 중고등부, 마지막으로 사랑부까지 이 엄청난 대박 상품을 패키지 상품으로 준비했습니다. 2025년 드리머즈 여름성경학교 상품입니다. 바로 소개시켜 주시죠.
네, 이 상품을 소개하자면 70년 역사의 자료를 응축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것만 넣고 넣고 또 넣어서 아주 고농축이 함유된 여름 성경학교 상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와, 와, 이렇게 고농축으로 다 드려도 되나요?
네.
자, 여러분, 맛집도 말이죠. 그냥 맛집이 된 게 아닙니다.
그럼요.
유명한 맛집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비법 레시피가 있듯이 저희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상품에도 영적 레시피가 숨겨져 있어요.
맞죠? 헉, 정말요?
자, 여러분, 비밀 레시피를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소개시켜주시죠.
네, 그 첫 번째는 잘 들으셔야 합니다. 뜨거운 찬양입니다.
오, 찬양이요?
네, 드리머즈 성경학교에서는요, 찬양을 그냥 부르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부르?
이게 아니고요.
네네.
예, 온 몸과 마음을 뜨겁게 만드는 마치 다윗도 춤추게 하는 은혜의 찬양 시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나게. 네. 두 번째는요, 바로 말씀입니다.
네,
여러분, 말씀이라고 하면 그냥 앉아서 이렇게 들으면 되겠지, 이런 생각은 하지 마세요. No, no, no. 여기에는 영아부 아기들처럼 아기들도 눈을 반짝반짝하게 만드는 능력의 말씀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기도입니다.
네, 세 번째는 뭘까요? 오, 기도.
이 기도는 그저 힘없게 이런 기도라면은 제가 소개시켜드리지 않습니다.
오, 네네네.
우리 드리머즈 성경학교에서 기도는 아이들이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할렐루야 하나님 뜨겁게 기도하는 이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아멘, 아멘. 와, 이렇게 장점이 많아도 되는 건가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리고 절대 빠질 수 없는 물놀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주 시원하고 여름에는 이 물놀이를 빠뜨려서는 안 되겠죠.
그렇죠.
자, 이 물놀이는요, 다만 이렇게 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게 만들어주는 그저 아주 중요한 활동이죠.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아이들보다 더 신나게 놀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누굴까요?
누구예요?
바로 선생님들이 우리 아이들보다 더 신나게 놀고 계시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선생님도 재밌게 노셔야 우리 아이들도 신나서 재밌게 노니까요.
맞죠. 네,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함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물놀이 이후에는
네.
무슨 소리 안 들려요?
무슨 소리죠? 아, 배꼽시계가 또 울렸군요.
친구들이 배가 고픈가 봐요. 물놀이 이후에는 우리가 음식과 간식이 있습니다.
네네.
근데요, 놀라지 마세요. 아주 밥 안 먹는 친구들 있죠?
네네.
이 친구들까지 우리 밥을 먹으면요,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서 선생님 여기 리필이요, 리필이요, 여기저기서.
네. 오, 그렇게 씩씩하게 리필하는 거예요?
예, 네, 그렇게 맛있는 음식과 간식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와, 네네. 어떠신가요? 막 신청하고 싶어지지 않으세요? 이 정도 퀄리티를 가진 여름 성경학교 오직 은평교회에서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저 신청하고 싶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제가 근거 없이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은평구의 EPC 드리머즈 여름 성경학교는 이미 입소문으로 당당하게 여름 성경학교 맛집 top 3에 들었습니다.
우리 아이의 신앙 어떻게 세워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네, 고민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바로 이 순간이 바로 그 첫 걸음이 될 시간이 될 겁니다.
네, 고민하지 마요.
고민하지 말고 바로 신청하시기를 강추드립니다.
바로 신청하세요. 강추드립니다, 여러분.
이 여름, 이 더운 여름 그냥 보내지 마세요.
보내지 마세요.
진짜 신앙, 진짜 추억, 진짜 만남이 있는 여름 성경학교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하세요!
선생님, 무슨 소리 안 들려요?
무슨 소리죠, 이거?
무슨 소리 들리는데?
매짐이 눈앞에 있다고 합니다.
정말요?
네! 여러분, 지금 빨리 신청하세요.
우와!
놓치면 무려 1년을 더 기다리셔야 합니다.
합니다. 자, 준비된 시간이 마무리되어져서 저희는 슬슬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이상 박경의 쇼스였습니다.
김동현 쇼스트였습니다.
25년 EPC 드리머즈.
여름성경학교에서 만나요!